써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네? 어떻게 해요? 이미 다 사놓으신 거예요? <laughs> 아니 그거 어떻게 다 사놓으셨대? 한 개? 태블릿까지요? 태블릿은 되게 큰 거 아니에요? 어디서 훔쳐오신 거 아니죠? <laughs> 어? <laughs> 4개나 있네? 너무한 거 아니? 아, 안 돼, 안 돼. 네, 이렇게 준비 다 해봤습니다. 정확한 모델명은요, 갤럭시노트10, 갤럭시노트10 플러스, 갤럭시탭 S6, 아이패드 미니 5입니다. 여기는 이제 스마트폰, 여기는 태블릿 PC인데요. 갤럭시노트 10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그동안 노트는 너무 크다라는 편견이 있었는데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립감이 좋은 것 같아요. 요 꼬다리 똥꼬에다가 딱 누르면 슉 바로 뽑히는 요 희열감은 어쩔 수 없네요. 꺼진 화면에서도 간편한 메모? 아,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이런 게 뜨네요. 아니 또 분홍 색깔 펜 아니랄까봐 또 분홍색으로 바로 적히네요. 아, 좋다. 아, 이게 신기한 거 오늘 처음 알았어요. 요걸로는 안 적히네요. 요걸로만 적히네? 요 펜으로만 적어지는 거구나. 짠! 갤럭시노트10 하트입니다. 아, 요게 확실히 요 펜 색깔이 핑크라서 그런지 꺼진 화면에서 바로 핑크색으로 메모가 되네요. 이것저것 얘기하다가 갑자기 뭔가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 요거 하나만 띡 눌러가지고 이렇게 바로 쓰면은 바로 메모가 되니까 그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갤럭시노트 10과 갤럭시노트 10 플러스 저의 취향을 고를 건데요. 크기가 정말 다르잖아요. 휴대폰 그립감으로 치면은 저한테 요거는 한 손에 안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깨먹을 것 같아요. 화면이 더욱더 넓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거나 필기를 할 때는 훨씬 더 많은 걸 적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펜의 차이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강약 같은 것도 이렇게 비슷하더라고요. 힘을 얇게 주면 얇게 됐다가 또 세게 주면 굵어지고 이런 게 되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립감은 한 손으로만 사용하기에는 살짝 크다는 점. 하트, 별, 또 뭐 그려볼까요? <laughs> 이런 것처럼 그냥 바로 메모 가능하다는 점이 너무 편리했습니다. 거기다가 색깔까지 너무 예쁜 거 있죠? 필기감은 이 플러스가 살짝 더 우세한 것 같지만 그립감과 색상을 따져봤을 때 제 취향은 이쪽이 조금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갤럭시탭 S6입니다. 제 인생에 이런 걸 쓰는 날이 다 있는데요. 그냥 있는데 이게 붙는 이유를 이제 알겠어요. 요게 뒤에 부분 보면은 여기 요 흰색 부분이랑 여기 요 부분이랑 이렇게 탁 붙이면은 딱 붙을 수도 있고 충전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케이스에 넣지를 않고 그냥 넣어버리면은 이게 떨렁떨렁 이렇게 탁 떨어져 버리겠죠? <laughs> 드디어 저도 써보는 날이 있습니다. 교수님이 큰 강당 앞에서 막 이것저것 얘기를 하고 계시면은 요런 거를 꺼내. 저는 노트에다가 이렇게 끄적끄적거리고 막 그러고 있는데 이런 걸 딱 꺼내가지고 교수님 하시는 말씀 녹음도 하면서 키워드 같은 걸 여기다 바로 적으면서 바로 그림까지 그리는 거예요. 이 노트에다 적는 내 인생이 뭔가 아날로그 같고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지? 아, 저도 이제 요런 거를 쓸 줄 아는 사람입니다. 아, 얘는 <gasps> 아하.
BP 오빠한테는 거짓말로 하고 깨먹었다 하고 나 하나 훔쳐가가지고 교양 과목 들을 때만 이거 써버릴래. 아, 이런 맛에 쓰는 거구나. 이제 조금 이해가 가네요. 아까 그 노트랑은 다르게 이게 넓잖아요. 그냥 거의 스케치북이잖아요. 이것저것 색깔로 진짜 그림 그려보고 싶다. 아이패드 미니5. 미니라는 이름이랑 딱 맞게 좀 많이 더 작은 것 같은데 얘는 10.5인치, 얘는 7.9인치라고 하네요. 확실히 이게 한 손으로 못 잡았는데 얘는 손을 쫙 펴니까 한 손으로 잡아져요. 베젤 조금 더 차지하는 게 크긴 하네요. 아유 보세요. 또 아까 뷰티님이 또 이래놨어. 아니 좀 예쁜 걸 그려놓으면 안 되나요? 아무 생각 없이 끄적거리다 보면 머릿속에 있는 것들이 그려지게 돼요. 아니 저는 이런 거 머릿속에 없으니까 싹 다 깨끗하게 지워버리고요. 얘는 애플펜슬. 딱 생긴 것도 그렇고 정말 연필 같지 않나요? 뭔가 열면 있을 것 같아. 뭐야 이게? <laughs> 아니 부채인가요? 이게 뭐예요? <laughs> 불안한데? 부러질 것 같아요. 이런 부채를 딱 보니까 영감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들. 한국 사람이면 누구나 그릴 수 있는 것. 흔들어 봅시다. <laughs> 이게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요 연필로 잡는 그립이 확실히 익숙해서인지 편하게 쓱쓱쓱쓱 그어지네요. 그릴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좀 적은 것 같다. 요 애플 펜슬이 깨굴깨굴 굴려다녀서 조금 많이 귀찮다 하시는 분들 아이패드 프로 3세대를 구입하시면요, 요 친구보다 훨씬 더 크다고 하네요. 12.9인치 요 애플 펜슬까지 정말 좋은 최신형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요 베젤까지 더 줄어들여서 그거는 스케치북이래요. 아, 나도 그림을 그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거 하나 딱 사셔가지고 얼마나 멋있어요. 나는 그 낙엽을 보면서 나무 하나를 딱 그려내는, 아, 이러니까 나도 뭔가 끌리게 되는데 다음번에는 그 친구를 한번 또 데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런 태블릿을 잘 이용하지 않았던 게 실제로 아날로그적인 사람입니다. 뭔가 필기를 할 때도 다 노트에다 쓰는 편이었는데 요게 과연 실제 쓰는 것과 비슷하게 반응 속도가 나을지 그게 너무 궁금한데요. 썼는데 막 한 2초 뒤에 막 찍찍 따라오고 이러면은 적는 맛이 안 나잖아요. 근데 과연 어떨지. 반응 속도는 정말 좋았으면 좋겠어요. 확실히 반응 속도는 얘가 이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뭔가 차이가 있다면 요거는 필압을 감지할 수가 있대요. 4096 필압을 느낄 수 있다는데 내가 얼마나 꾹 누르느냐 요 차이를 느낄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제 손의 정밀한 부분까지 감지하는 건 요게 조금 더 위인 것 같고, 반응 속도 끊는 대로 바로 따라 나오는 건 요게 좀 더 위인 것 같고, 뭘 선택해야 하나요? 네, 요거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이렇게 진짜 그냥 연필로 그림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요 고양이를 예쁘게 그려낸 아이패드 미니5 필기감은 요게 조금 더 마음에 드네요.
그동안 너무나도 만나보고 싶었던 요 친구들과 만나봤는데요. 요 노트 기종들은 스마트폰도 되고 이렇게 노트처럼 바로 사용도 가능하니까 그건 너무 매력이죠. 무엇보다도 휴대성이 편리하다는 점. 두 가지의 이게 장단점이 확실하게 잘 보이는 거라 가지고 얘는 아무래도 딱 이게 교수님 말씀 들으면 강의 같은 거 딱 옮겨 적을 때 너무 멋있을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내가 그림 그리고 싶을 때, 끄적끄적 혼자 장난치고 싶을 때 강의 들을 때보다 이렇게 끄적끄적 될 게 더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요걸 뽑은 것 뿐입니다.
제 마음이 요구라는 거 계속 계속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간단해요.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꾹! 하면 우리 오래오래 같이 해봐요. Thank you.